지나치게 걱정하지 말고 순리대로 살라. 현재의 인생에 충실하라. 기대하지 말라. 판단하지도 말라. 그것이 너에게 왜 일어났는지 고민할 필요가 없다. 이제는 그만 내려놓아라. 남이 나의 뜻대로 순종해 주기를 바라지 말라. 남이 나의 뜻대로 순종해 주면 마음이 교만해진다. 인생에서 모든 상황은 그저 찰나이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이 좋다면 단지 온전히 즐기면 그뿐이다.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이게 영원하지는 않을 것이고 점차 나아진다는 것을 기억하면 된다. 과거에 구애받지 마라. 그것은 교훈이었을 뿐이며 그렇다고 너의 남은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지는 않는다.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라. 해와 달을 비교할 수 없듯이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시간에 빛난다. 세상 모든 사람들처럼 나 또한 사랑과 애정을 받을 가치가 있다. 과거의 허물을 생각에서 지우지 못하면 무거운 짐이 되어 고통을 준다. 폭풍을 진정시키려 하지 말고 나 자신을 진정시키면 폭풍은 지나가게 되어 있다. 마음속에 분노를 갖고 있는 것은 마치 자신이 독약을 마시고 상대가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우리 앞에 존재하지 않는다. 행복 자체가 길이기 때문이다. 불행의 가장 큰 원인은 생각이 너무 많기 때문이다. 약한 사람은 복수심에 사로잡히고 강한 사람은 용서할 줄 알며 똑똑한 사람은 상관하지 않는다. 행복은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결코 느낄 수 없는 감정이다. 건강한 삶을 살 것인지 질병에 시달릴지는 오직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 적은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다. 지나간 일은 지난 일로 두어라. 세상 모든 일은 저마다 적절한 시기가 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나 자신을 괴롭히면 인생의 즐거움을 모르게 된다. 다른 사람과의 경쟁심 때문에 인생의 소소한 기쁨을 놓치고 불행복한 삶을 살게 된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많이 베푸는 사람이다. 행복할 때의 기쁨은 영원하지 않고 고통을 겪을 때의 고통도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 세상 모든 것들은 영원하지 않다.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그 누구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 그 누구도 구원할 수 없다. 우리는 스스로 길을 가야만 한다. 벙어리처럼 침묵하라. 임금처럼 말하라. 눈처럼 냉정하라. 불처럼 뜨거워라. 너희는 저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기를 의지하라. 진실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다른 것에 의지하지 마라. 모든 것은 덧없나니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정진하라. 있던 건 지나가고 없던 건 다시금 돌아온다. 지나갈 순간들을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 쓰지도 마라. 너의 마음이 밝으면 해가 뜨고 너의 마음을 접으면 달도 저문다. 타인이 너를 좋아하도록 자신의 모습을 바꾸지 말라. 솔직한 자신이 된다면 올바른 사람은 진짜 너의 모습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우리 인생의 큰 목표 중 하나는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다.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없다면 최소한 다른 사람들을 해치지는 말라. 지나간 일에 대해 언제까지나 고민하거나 아직 찾아오지 않는 일을 두고 걱정한다면 인간은 마른 풀처럼 될 것이다. 우리의 인생을 방해하는 것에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그 어느 것도 끝내지 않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 어느 것도 시작조차 하지 않은 것이다. 당신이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당신이 사는 삶을 사랑하라. 인생이란 폭풍우가 지나가기를 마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빛 속에서 춤을 추는 것이다. 영혼과 정신을 위하여 살고자 마음먹은 사람은 깜깜한 집에 등불을 들고 가는 사람과 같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꿋꿋이 이겨낸다면 영혼은 밝아질 것이다. 고요한 마음에는 분노가 머무를 겨를이 없다. 선한 일을 하는데 매진하라. 끊임없이 하다 보면 마음이 기쁨으로 채워지리라. 악한 자도 악의 열매를 맺기 전에는 행복을 잠시 맛볼 수 있다. 선한 자도 선의 열매가 맺기 전에는 쓰디쓴 괴로움을 맛본다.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듯 좋은 일을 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르며 나쁜 일을 하면 반드시 나쁜 결과가 따른다. 작은 것에 만족하고 분주하지 않으며 신중한 태도와 겸손함을 가지며 가까운 이들에게 집착하지 말라. 나는 어떠한 행동에도 변하지 않고 나에게 다가오는 운명의 존재도 믿지 않는다. 그러나 행동하지 않는 사람에게 닥쳐오는 운명은 믿는다.
오로지 너의 인생을 살고 행복하라. 인생 마지막에 중요한 것은 세 가지가 남는다. 얼마나 호의를 베풀었는지, 얼마나 품위 있게 살았는지, 그리고 나의 운명이 아닌 것들을 얼마나 영광스럽게 포기했는지다. 힘들고 어려워도 꿋꿋이 이겨낸다면 당신의 영혼은 밝아질 것이다. 남의 잘못을 보기는 쉽다. 그러나 나의 잘못을 보기는 어렵다. 인간은 남의 잘못은 잘 끄집어내면서 자신의 잘못은 잘 숨기어 감추어둔다. 언제나 너는 내가 있어야 할 곳에서 너와 함께 할 운명인 사람과 살게 될 것이다. 모든 것은 마음 안에 있다. 우리는 마음으로 생각한 대로 살아가고 살아간 대로 결과를 얻는다. 마음 안에서 그리웠던 것들이 현실로 나타난다. 마음 안을 잘 수양하고 다스리며 마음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또한 남을 비난하거나 비방하지 말고 늘 넓은 마음으로 베풀면서 살아가자. 타인을 이롭게 하는 것은 나에게도 매우 이로운 것이다. 나는 몇 년 전에 겪은 어떠한 트라우마로 인해 정신적 고통을 받은 적이 있다. 아무리 지우려 해도 지워지지 않고 그 기억을 떠올릴 때마다 비수가 가슴에 꽂히는 기분이었다. 그리고 그 기억으로 인하여 남은 삶은 불행과 고통으로 가득하리라 생각했다. 그러나 그 고통이 나의 발목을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었다. 돌이켜보면 과거에 얽매여 나아가지 못하고 있던 건 언제나 나 자신이었다. 타인이 나에게 보내는 시선이 두려워 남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것도 모든 게 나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사람과 멀리 떨어져서 상처받기를 두려워하고 내면에 숨겼던 것도 나의 마음과 생각에서 시작된 것이다. 하지만 과거에 겪었던 트라우마 같은 상황은 알고 보면 모두 찰나에 불과하였다. 그런 좋지 못한 삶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 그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도 아니다. 항상 상황은 변함으로 객관적인 그런 상황 자체가 나에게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니다. 사실 우리의 마음은 생동감 넘치는 살아있는 생물과 같다. 현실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은 살아 움직이는 우리의 마음 속에서 발생하는 것이다. 상황을 바꾼다고 하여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생각과 마음을 바꾸고 행동하여야만 행복의 길로 다가설 수 있다. 나는 하늘 아래 존귀한 존재임을 기억하고 가까운 사람들에게 더 없는 마음과 정을 베풀며 살아가자. 진심으로 남에게 베풀고 아낌없이 칭찬해주자.